서울 수도권 임야입니다. 공시지가보다 아주 싸고 주변 시세에 반값도 안되는 가격입니다. 산림경영계획인가에 작업로 개설 계획도까지 되어 있어 산림경영에 관심이 있으신 분, 임산물 재배를 위해서 임야를 찾으시는 임호 후계자분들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서울 수도권에 위치한 임야로 주변 개발로 인해서 가치나 가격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고 현재의 가격이 워낙 싸게 내놨기 때문에 투자 매물로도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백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고속도로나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52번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 52번 고속도로는 광주 원주 고속도로가 되어 있고요. 이 고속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 보시면 동곤지암 IC가 있습니다. 이 동곤지암 IC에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동곤지암 IC에서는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오늘 매물 주변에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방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지방도로에서는 오늘의 매물까지 차량으로 약 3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서울 수도권에 위치한 임야로 여기 서울에서 차량으로 약 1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서울에서도 어느 위치에서 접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이 서울에서 약 1시간 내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서울 수도권에 위치한 임야이기 때문에 향후 가치나 가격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산림경영계획 인가서가 되겠습니다. 산림 소재지를 보시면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백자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획기간을 한번 보시면 21년부터 31년까지 10년간 계획기간이 이렇게 잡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작업로 계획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땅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계획된 작업로를 한번 보시면 지금 이쪽 부분, 지금 이렇게 빨간 선으로 이렇게 된 부분, 지금 이 부분이 작업계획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로 계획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산림경영계획 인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작업로 개설 계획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산림경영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임호 후계자분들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16,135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 필지는 지적도상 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국어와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도 마찬가지로 국어로 되어 있고요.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들은 전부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 지금 이쪽 아래쪽 부분은 전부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국유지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 아래쪽 부분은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이 공사는 서울 수도권 외곽순환도로 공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개발 호재라면 호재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가치나 가격의 상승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환도로가 생기고 나면 이 도로 아래쪽으로 암거 터널이 개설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이 암거 터널을 통해서 오늘의 매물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서울 수도권과 인접하고 있고 공시지가보다 아주 싸게 내놨으면서 주변 시세의 절반값도 안되는 가격이라 관심있게 한번 보시고요. 그럼 참고로 주변 시세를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이 산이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2018년에 거래가 된 가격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가격은 평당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당가가 28,000원 정도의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좌측에도 보시면 평당가로 59,000원 정도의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임야의 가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가격으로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주변 시세의 가격보다 절반값도 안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도 가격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서울 수도권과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가치나 가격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모습은 순환도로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산이 보이지가 않는데요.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서울 수도권 외곽 순환도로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매물은 지금 여기에서 볼 수가 없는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현장 확인을 하시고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 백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총면적 53,339제곱미터 약 16,135평 정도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명지이나 국어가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수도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2025년 기준 공시지가는 약 2억 3,500만원 정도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그 공시지가보다 아주 싸게 1억 6천만원에 내놓습니다. 3.3제곱미터당 약 1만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매물은 공시지가보다 아주 싸고 주변 시세의 절반값도 안되는 가격으로 내놓습니다. 산림경영계획 인가에 작업로 개설 계획도까지 되어 있어 산림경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임산물 재배를 위해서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 매물은 서울 수도권에 위치한 임야로 현재의 가격이 워낙 싸게 내놨기 때문에 투자 매물로도 아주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임야나 농지 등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